글로벌 시대, 영어는 정보화, 기술화, 세계화 시대를 맞아 지구촌 사람들의 가장 강력한 의사소통 수단이 됐습니다. 영어 실력이 능력으로 평가받고 대우받는 요즘, 취업과 대학 진학뿐만 아니라 자신의 꿈과 목표를 위해 영어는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조건이 된 것입니다. 한강라이프는 영어 교육의 중요성을 느끼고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합리적인 어학연수 상품을 출시합니다. 현지에서 직접 듣고 배우는 생생한 영어 교육, 저렴한 비용과 뛰어난 시설, 다양한 커리큘럼을 갖춘 필리핀 최고 명문 어학원 CPILS 어학연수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가장 경제적으로 영어 연수를 받을 수 있는 곳으로 필리핀이 급부상하고 있는데요. 필리핀은 공용어로 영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디서나 영어를 쉽게 접할 수 있으며 저렴한 연수 비용, 간단한 연수 준비 절차, 지리적 접근성도 아주 뛰어납니다. 특히 필리핀의 경우 수업이 1대1 수업과 소규모 그룹 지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단기간에 영어 실력 향상은 물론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심어줌으로써 최단기간에 외국인과 자유로운 의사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CPILS가 위치한 세부는 필리핀 어학연수지 중 가장 발전된 연수지로 다양한 activity를 즐길 수 있는 자연환경과 뛰어난 시설이 많은 곳입니다. CPILS는 필리핀에서 가장 오래된 어학원으로 전통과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으며 신뢰할 수 있는 정규 교육기관입니다. 필리핀 최초의 SSP 인증 교육기관으로 필리핀 교육부 테스다를 비롯해 필리핀 관광청에 정식으로 등록된 영어 전문 학교이며 미국 교육평가위원회인 ETS로부터 필리핀 최초로 공인받은 토익 테스트 센터입니다. 필리핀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CPILS는 8천여 평 규모로 강의실, 기숙사, 도서관, 인터넷룸, 식당, 헬스장, 수영장, 무료 세탁소 등 각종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으며 치안을 위해 청원경찰이 24시간 학교를 순찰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문의 지문인식 시스템과 건물에 설치된 총 48대의 CCTV를 통해 학생들의 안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학교 자체 내 의료실에는 간호사가 상주하고 있어 응급 상황에 대비할 수 있으며 질병관리를 위해 매주 종합병원 주치의가 내원하여 무료로 검진을 진행합니다. 또한 불안함이 없도록 학생과 교사가 기숙사에서 함께 생활하며 부모의 빈자리를 채워주고 있습니다. 필리핀 최고의 강사진을 보유한 CPILS는 엄격한 테스트를 거쳐 강사를 선발하며 필리핀에서 유일하게 강사관리 부서인 ETG를 시행하며 매주 정기적인 미팅을 통해 최고의 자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CPILS는 필리핀 현지 교사뿐만 아니라 미국, 영국, 캐나다 등 다수의 native 강사들이 학생을 지도하고 있으며 학생 한 명당 전담 담임 선생님이 배정되어 생활 적응에서부터 학업 성취, 학습 방법, 개인적인 고민 등 학생에 관한 지속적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CPILS의 교육과정은 1대1, 1대2, 1대4, 1대8 등 소규모 그룹 지도로 이루어지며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문법 등을 모두 포함하는 총괄적인 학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1대1 수업의 경우 단기간에 부족한 영어 능력을 개인별 맞춤 학습 방식으로 집중 지도하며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높여줍니다. 1대4 수업과 1대8 원어민 강사의 수업은 주제에 대해 토론을 진행하며 자연스럽게 회화 실력과 다양한 어휘 표현력을 길러주고 1대2 수업은 수준별 학습 방법으로 1대8 수업이 버거운 학생들을 위한 수업으로 기초 실력을 다진 후 1대8 수업에 다시 참가하게 됩니다. CPILS 한강라이프 어학상품은 intensive 프로그램, 스파르타 프로그램, 주니어 영어 몰입 과정 총 3가지 과정이 있으며 모든 프로그램이 1대1과 소규모 그룹 지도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개인 역량에 따라 프로그램 참여가 가능하며 영어 성장을 꿈꾸는 모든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연수를 받고 있어 넓은 안목과 국제적인 감각을 익힐 수 있습니다. CPILS는 실내 교육뿐만 아니라 다양한 체험학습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전문 강사가 진행하는 수영 강좌, 스포츠 댄스 및 태보 에어로빅 등의 교내 활동과 island hopping, 스쿠버 다이빙 강좌 등 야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 해소 및 건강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Hi, my name is Kim Do-hyung and my English name is Alexis. I'm here for studying English.
한국에서도 학원을 다녀봤는데 여기선 CPILS에서는 영어도 계속 쓰고 노력하다 보니까 영어도 정말 빨리 공부하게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도 너무 친절하시고요.
처음에 한국에 있을 때는 영어를 써볼 기회가 많이 없기 때문에 자신감도 없고 제 영어에 대한 확신도 없고 말을 할 때 오류 같은 것도 많이 있는데, 여기서 1대1 수업도 그렇고 1대4도 그렇고 1대8 수업도 그렇고 수업을 들으면서 에러를, 제가 범하는 에러를 바로바로 정정을 해주고 수정을 해주고 그리고 말할 기회가 많이 늘면서 말하는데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일단 제가 여기로 오게 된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다른 영어권보다 싸다는 거에 큰 메리트를 두고 오게 됐고요. 그거랑 상관없이 봤을 때도 원어민 선생님들 그리고 그에 못지않은 필리핀 선생님들이 충분한 영어 환경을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지금 한 달 정도 생활하면서도 크게 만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다음 딴 분이 어학연수지를 선택하신다면 CPILS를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을 정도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CPILS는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모두가 만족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한강라이프는 부모의 마음으로 CPILS 어학연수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경제적인 비용과 안전성은 물론 교육 프로그램의 우수성 또한 철저히 따졌습니다. 영어 교육에 대한 고민, 이제 한강라이프가 해결해드립니다. 필리핀 최고 명문 어학원 CPILS와 함께하는 한강라이프 어학연수 상품으로 부담 없이 자녀의 꿈을 키워주세요. 세계로 나아가는 글로벌 인재의 길, 한강라이프가 함께합니다.